폭군의 셰프 윤아와 이채민이 미래에서 재회했다. 이십팔 일 tvN 폭군의 셰프 최종회에선 역사를 바꾸고 이헌, 이채민 분과 미래에서 다시 만나는 지영, 윤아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이헌으로 위장의 대왕 대비 서이숙 분을 시해한 제산대군, 최귀화 분, 응 이놈. 하늘이 무섭지 않느냐라는 영의정 민성, 손종학 분의 호통에도 하늘, 하늘이다. 걱정 말게. 어차피 영상을 죽인 건 지금의 주상, 폭군이 한 짓으로 기록이 될 것이니라며 웃었다. 이어 제산대군은 민성을 살해하곤 피 묻은 흉기를 든 채 대비 신은정 부인을 찾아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경계하는 대비에 그는 권래의 병고가 생겨 찾아뵈었습니다. 주상이 광증을 일으켜 대왕 대비 마마를 시해하고 조정의 중신들을 닥치는 대로 도륙하였습니다라며 거짓을 고했다. 뿐만 아니라 제가 한 발 늦었습니다. 하여 저와 사림의 대신들이 모여 마마와 진명대군을 지키고자 이리 결례를 무릅쓰고 궁에 들어왔습니다. 주상은 폭군의 폐악질을 들고 일어선 반군들과 전투를 벌이기 위해 살곶이 숲으로 가셨습니다라고 덧붙이곤 이제 진명대군께서 보위에 오르셔야 합니다라며 본심을 전했다. 놀란 대비가 지금 뭐라 하셨소? 주상이 아직 버젓이 살아있는데 그게 무슨 망극한 말이오. 우리 진명을 역도의 앞잡이로 만들겠단 말이오? 라며 반발했음에도 제산대군은 모르시겠습니까? 폭군의 칼날이 다음은 누구를 향할지. 진명대군과 대비마마에게 위해를 가하기 전에 폐위시켜야 합니다라고 강요했다. 그래도 진명은 아직 너무 어립니다라는 대비의 반대엔 가면을 벗고 정령사달이 나야 제 말을 들으시겠소? 라고 협박했다. 결국 대비는 이헌을 폐위시킨 데에 이어 어린 진명을 왕으로 세우는 것으로 제산대군에게 권력을 넘겼다. 이에 반역의 주역들에게 고마움을 전한 제산대군은 지영의 행방에 관심을 갖는 목주, 강한 나분에 걱정 말거라. 주상이 없는 궁에서 대령숙수의 명은 여기까지다라고 웃으며 말했다. 한편 모든 걸 잃은 상황에도 이헌은 납치된 지영을 구하기 위해 제산대군과 단신으로 맞섰다. 이 과정에서 망울록의 의미를 알게 된 지영은 이헌을 위해 몸을 던지곤 사랑해요라는 말을 남기고 눈을 감았다. 미래로 사라지는 지영을 허망하게 바라보던 이헌은 남은 힘을 짜내 역적 제산대군을 제거했다. 미래로 돌아간 지영은 역사가 바뀌었음을 알고 이헌을 만나려 했으나 실패한 바. 이날 레스토랑에서 수락한 숙수들과 조우한 지영은 미래로 온 이헌과도 재회했다. 전하, 정말 전하세요? 라고 눈물로 묻는 지영의 이헌은 약조를 지키러 왔다. 내 너를 찾겠다는 약조 말이다라고 답했다. 기쁨의 입맞춤을 나누는 이헌과 지영의 모습이 엔딩을 장식하며 폭군의 셰프가 십이 회 항해에 마침표를 찍었다.